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다같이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오늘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듣겠는데요. 온 율법이라는 것은 그 율법의 조문들이 육백십삼 개가 있습니다. 육백십삼 개가 있는데 하라는 말씀과 하지 말라는 말씀이 바로 율법이에요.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하지 말라. 하라는 계명은 율법은 이백사십팔 개, 하지 말라라는 율법 조문은 삼백육십오 개. 이렇게 참 귀한 분이 성경 율법을 이렇게 육백십삼 개로 다 분류를 해 놓았습니다. 중세시대에 마이모네테스라는 분이 이렇게 다 분류를 해 놓았기 때문에 우리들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하지 말라 삼백육십오 개를 삼백육십오 일로 이렇게 말하신 분도 있고, 또 하라 이백사십팔 개를 우리 몸의 그 뼈의 관절이 이백사십팔 개 그렇게 말해 놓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육백십삼 개를 십 계명, 음? 출애굽기에 나타나는 그 열 가지 계명 십 계명의 글자 수가 육백십삼 개다 이렇게 <laughs> 말한 분도 있어요. 아, 이거 밥 먹고 할 일도 없는지 그걸 다 헤아렸어요. 날 글자 수를 그만큼 이렇게 어떤 방법으로든지 뭐 말을 해놓았어요. 이런 말들은 우리가 뭐 좀 그냥 듣고 흘리면 되겠고, 어쨌든 하라는 말씀과 하지 말라는 말씀이 율법이잖아요. 그 다음에 온 율법과 그 다음에 선지자의 강령. 그 성경, 구약 성경은 율법서와 선지서를, 시가서가 있지만은 율법서와 선지서가 주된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고 하면 율법과 선지서의 전체 구약 성경의 강령, 강령이라는 것은 핵심, 주제 그런 뜻이에요. 예? 핵심, 주제.
크레마타이라는 헬라어인데요. 예, 주제가 되는, 그러니까 성경, 구약 성경 전체, 뭐 오늘 신약 성경을 포함해 가지고 신구약 성경 전체의 대주제와 핵심, 주 제목, 주 내용이 뭐냐? 그게 오늘 말씀이에요. 첫째는 하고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하라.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 생활을 하고 예수 믿는 믿음의 삶을 사는데, 살다 보면 신앙의 연륜도 깊어지고 또 교회 안에서 직분도 받고 뭐 이렇게 살아가는데, 믿습니다 하면서 신앙생활 하는데 가장 중요한, 가장 중심이 되는 게 뭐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인데 다 참기름 짜듯이 합치면 사랑이죠. 이 성경은 사랑이에요. 다시 말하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예, 사랑해야 된다. 그걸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뭐 연륜은 깊은데 직분은 뭐 대단한데 사랑이 없다? 예, 그것은요 잘못 믿는 거예요. 성경에서 벗어난 거예요. 주제에서 이탈한 거예요. 그러니까 좀 부족해도, 연륜이 좀 부족해도 뭐 직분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직분이 없어도 누가 신실한 크리스찬인가? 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인가? 사랑하는 사람이죠. 오늘 이것을 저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리 예수님에게 사두개인이 와가지고 질문을 하고 또 예수님이 답을 해주셨고, 또 한 또 바리새인 율법사가 와가지고 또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고 하는데, 이 질문의 의도가요, 묻는 것도 배우려고 묻는 거면 참 좋잖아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만 봐도요, 예, 시험하여 묻되, 그 예수님의 말씀 속에 배우려고 묻는 게 아니라 말꼬리 잡고 트집을 잡으려고 묻는 거예요. 의도가 나쁘잖아요. 그렇게 물으면 안 되는 거죠. 배우려고 물어야 되냐, 모르는 걸 알려고 물어야 좋은 건데 트집 잡으려고 말꼬리 잡으려고 곤경에 빠뜨리려고 묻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거 모르시지 않지만 질문이 귀하잖아요. 예? 어느 계명이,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리까? 선생님이요, 랍비요, 이렇게 물어요. 그러나 예? 우문이죠, 우문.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현답을 하는 거예요. 예? 질문의 의도가 좋지는 않지만 우리 예수님은 좋은 답을 남겨서 우리들에게 교훈이 되도록 하신 거죠. 그래서 첫째는 하시고 둘째는 하시면서 성경 전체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말씀을 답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 한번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한번 더 읽을게요. 시작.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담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까? 자, 예수님의 대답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삼십칠 절 이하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할렐루야. 사랑에는요 반드시 세 가지가 있어야 돼요. 다하고 다하고 다하여. 무엇을 다하고 다하고 다 해야 되는가? 세 가지가 있어야 되겠죠. 첫째는 마음을 다하고, 둘째는 목숨을 다하고. 예. 주님을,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목숨 걸어라 이 말이에요. 예. 셋째는 뜻을 다하고. 예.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이런 사랑을 요구를 하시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라. 이런 마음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항상 마음이라고 할 때는 우리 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심장을 말하는 거예요. 심장이 하트 모양으로 생겼기 때문에 누구를 사랑한다 할 때 이렇게 또 이렇게 사랑을 표시하잖아요. 요건 좀 이상해요. 잘못 들으면, 잘못 보면 좀 이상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뭐 다양하게 사랑을 표시하는데요. 여러분 뭐 표시야 뭐 제각각 할 수 있겠지만은 마음을 다한다는 것은 이 심장은요, 예, 뜨끈뜨끈하잖아요. 심장은 뜨끈뜨끈해요. 심장은요, 쉬는 법이 없어요, 여러분. 예? 심장은요, 우리가 잘 때라도 펑펑 펑 뛰잖아요. 예? 심장이 막 뛰어요, 여러분. 예? 피가 막 그냥 솟구치는 거예요, 여기서. 예? 펌프질을 하는 이 심장 멈추면 죽음이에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되 마음을 다하라는 것은요, 이렇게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심장이 뛰듯 피가 뛰듯 피가 분출하듯 잠시도 쉬지 않고, 우리가 자도 이렇게 심장은 뛰잖아요.
죽을 때까지 심장은 멈추면 안 되죠. 계속 심장이 뛰는 것처럼 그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말씀을 예수님이 인용하신 거죠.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기는 이제 마음을 다하고는 맞고, 성품과 힘은 이제 목숨과 또 뜻을 이렇게 약간 바꾸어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힘 다 했어, 또 성품 다 했어, 우리의 전 인격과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다 하고 다 하고 다 하여 사랑하라. 여러분, 그렇게 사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에는 뜨거운 열정이 있어야 되죠. 뜨거운 열정이 없다? 그건 벌써 사랑이 식은, 식은 거나 사랑이 없는 거나 그렇죠. 사랑하는 것 같기도 하고 믿는 것 같기도 하고, 입만 믿습니다 하면 뭐합니까 여러분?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고, 말로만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면 뭐예요? 사랑을 나타내면서 살아야 되겠죠. 진짜 사랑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요한계시록에 보면 사랑을 잃어버리고 사랑이 식어버린 그런 교회가 있죠. 라오디게아 교회인데요. 삼 장, 계시록 삼 장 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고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여러분, 미지근한 거, 이건 사랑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심장이 싸늘하고, 예? 심장이 다 어? 열정을 잃어버렸다면 그건 죽은 생명이죠. 산 생명은 심장은 뛰고, 뛰면 뜨거운 피가 분출되는 것이죠. 여러분의 사랑이, 주님을 향한 사랑이 이렇게 펑펑 피가 분출되듯이 뜨거운 열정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지근한 채로 살면은요, 어, 거기는 온갖 부패의 온상이에요. 미지근한 상태는요, 온갖 곰팡이가 슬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토하여 내치고 싶을 정도로 그런 사, 사랑은 주님이 원하는 사랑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이 독생자를 주실 때, 독생자는 십자가를 지실 때 이 뜨거운 목숨을 버린 사랑, 또 생명을 주신 사랑, 그리고 마음을 다한 사랑, 그리고 뜻과 힘과 성품과 모든 것을 다 쏟아바친 이 사랑으로 사랑해 주신 주님이 우리에게 이런 마음으로 사랑을 하셨는데 우리가 너무 미지근하면은 안 되겠습니다. 예? 자, 신명기 육 장을 다시 한번 돌아오면은요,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우리 오 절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여호와를 사랑. 이 말씀이 율법의 대강령이라 그랬죠. 강령이라 그랬죠. 선지자의 대강령이라 그랬죠. 성경 전체의 가장 중요 핵심 구절이에요.
신명기 육 장 오 절이. 자, 그런데 유대인들은요, 이 말씀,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말씀을 기록을 해가지고 요거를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조그마한 상자 속에다가 쏙 집어넣어가지고 어디에다가 집 대문 오른쪽에 딱 붙여놓아요. 붙여놓고 들어가면서 쪽 하고 나오면서 쪽 하고, 아니면 자기 입을 맞추어서 탁 이렇게 하고 드나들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유대인들이 정장을 할 때, 할 때는요, 이마에 미간에다가 그 말씀을 여기다가 붙여가지고 띠를 해서 이마에다가 오른쪽 왼쪽 손목에다가 우리 시계 차는 그 자리에다가 예, 이렇게 붙여요. 그래서 문에 붙이는 거는 메주자라 그래요. 그리고 여기에 붙이는 거는 테필린이라 그래요. 시계보다 항상 들여다보고 사는. 그만큼 이 성경의 핵심 요절, 핵심 구절, 성경 전체의 강령, 사랑하라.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하라. 잠시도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그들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성경이 원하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라. 뜨거운 가슴으로 사랑하라는 거죠. 근데 여기 사랑이라는 단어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첫째는 둘째는 하시면서 사랑하라 하신 말씀은요, 이 단어가 아가페라는 사실이에요. 예. 아가페는 하나님 사랑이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런 아가페 사랑을 자신 있게 말 못하잖아요. 또 못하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베드로에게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실 때는 아가페 사랑으로 물으셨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말하는 사랑은 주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시옵니다 할 때 그 사랑은 필레오 사랑이잖아요. 예? 우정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아가페 사랑을 주셨고 아가페 사랑을 원하시는데 인간은 자신이 없어가지고, 예? 그냥 그 사랑을 말 못하고 필레오로밖에 대답할 수 없는 게 인간이죠. 그러나 우리 주님이 괜히 물으신 게 아니고 괜히 요구하신 게 아니에요. 우리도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알고 독생자 주신 사랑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큰 사랑을, 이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제대로 알고 제대로 기억하고 제대로 체험하면은요, 우리도 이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아가페 사랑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뜨거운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 창조적인 사랑, 아가페 사랑, 필레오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스톨게나 에로스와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아가페의 사랑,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주신 사랑, 그런 사랑을 할 수 있는 데까지 나아가는 그런 여러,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은요, 우리 주님의 사랑을 바로 알면은 우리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게 돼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주님의 사랑 때문에, 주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쓸데없는 인간이 하나님의 이 사랑으로 쓸모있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바꿔주셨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제대로 깨닫고 안다면 우리도 백팔십 도 변화된 모습으로 주님을 사랑할 수 있죠. 성경 속에서 주님에 대한 사랑을 둘째가라면 서러울 사람이 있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데 막달라 마리아예요. 누가복음 팔 장 이 절에 이 막달라 마리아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는, 막달라라는 것은 동네 이름이에요. 마리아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많기 때문에 막달라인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이렇게 하는 것은 막달라 사람 마리아다 하는 것을 구분하기 위해서인데, 이 여자가 예, 일곱 귀신이 들렸다 그래요. 성경에는요, 귀신을 표현할 때는요, 그 악한 영이잖아요. 악귀잖아요. 그런데 항상 따라오는 수식어가 뭐냐 하면 더러운 귀신이라 그래요. 귀신이 들면, 귀신에 들린 사람은 행동과 말과 모든 언행이 더러운 게 특징이에요. 더러워요. 여러분, 사람이 더러우면 되겠습니까? 그러나 그 반대로 하나님의 영, 성령은 성령, 거룩한 영이잖아요. 거룩한 거룩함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제대로 알고 주님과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은요, 새 사람이 될 뿐만 아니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언어, 언행이 변해요. 그래서 말이 깨끗해지고, 어? 또 행동이 깨끗해지고 생각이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성도인 거예요. 성도. 거룩한 무리, 거룩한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교회는 다니는데 예수는 믿는데 여전히 더럽다. 그건 그 믿음을 증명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깨끗한 사람. 혀를 막 바꿔치기 하는 사람들은요, 그 더러운 사람이에요. 깨끗한 사람은요, 진실을 말해요. 그런데 어제는 진실을 말하더니 오늘 해바꿔가지고 오늘 거짓을 말하고, 어제는 이런 행동을 하더니 오늘은 또 바꿔가지고 이런 행동을 하고, 전에는 사랑한다고 하더니 이제는 사랑 안 한다 하고, 어? 그죠? 전에는 네 없으면 못 살겠다 하더니 이제는 네 때문에 못 살겠다 하고, 막 해바뀌는 거 아니에요. 이런 사람이 진짜 무슨 일구이언하는 사람이잖아요. 일구이언하지 말라. 한 입으로 두 말 하지 말라. 근데 그런 사람이 안타깝게도 많다는 거예요. 변화예요. 자꾸 달라지는 거예요. 무서운 사람이지. 자기 이기적인 생각에 따라서 자꾸 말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는 사람이 정말 무서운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이 더러운 귀신이 들려가지고 더럽기 때문에 행동이 더럽고 말이 더럽고, 그래서 귀신 들리면요, 다 잃어버려요. 가정을 잃어버리고 남편을 잃어버리고 다 비참한 인간이 되는. 이 귀신이 떠나갈 때는 항상 막 거품을 흘리면서 더러움을 막 솟구치면서 그렇게 귀신들이 소리치면서 떠나가잖아요. 그런데 일곱 귀신이 들어갔으니까, 일곱 귀신이 나갔으니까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더러운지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 만나가지고 일곱 귀신이 떠나고 정신이 온전해지고 깨끗해지고 구원의 은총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도가 된 다음부터 과거의 삶이 변하여 새 사람이 되니 그 주님을 만난 은혜, 십자가의 은혜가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그, 여, 그 여인은 무슨 뭐 목사도 아니고 집사도 아니고 권사도 아니지만 이제 주님으로부터 새 사람이 되었으니, 더러운 내가 정결케 되었으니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사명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여인이 되고, 다 우리 주님 가신 길에 다 숨은 봉사자가 되고, 이름 내려고 봉사하는 게 아니에요. 예? 감사해서 헌신자가 되고, 예? 십자가에 예수님 지실 때는요, 예수님이 가장 초라할 때잖아요. 온몸이 벌거벗기고 매맞고 피 흘리고 못 박히고 아무런 능력도 아무런 기적도 행할 수 없을 그때, 제자들도 무서워 다 도망간 그때, 주님으로부터 은혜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 별의별 사람들이 다 주님을 떠나간 그때, 이 여인은요 떠날 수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분이 저기 매달려 계시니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내려죽고 염을 하고 세마포 옷을 입고, 어? 그리고 난 다음에 무덤 속에 들어갈 때, 장례를 치를 때 그녀는 무덤까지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그 사랑하는 분이 머무는 곳이라면, 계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따라가. 부활하신 주님을 제일 첫 번 목격한 자가 막달라 마리아죠. 그 부활의 주님의 그 부활을 제자들에게 가서 처음으로 전해준 여인이 막달라 마리아예요. 예. 사랑의 열정 때문에 주님을 떠날 수가 없고, 더 이상 주님이 나를 위해서 어떤 기적을 행할 수도 없는 그 자리까지 따라가는 여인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잖아요. 은혜 받은 여인이고, 뜨거운 가슴, 뜨거운 열정, 온 마음을 다해서, 온 목숨을 다해서, 온 힘을 다해서, 온 성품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그 증거를 나타낸 여인이 직분도 없는데, 예? 그 숨은 봉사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사랑이, 사랑이 첫 번째 되는 계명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팔 절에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이보다 더 큰 거 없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은 복을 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복을 주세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한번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축복 중에 축복이죠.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되는데 그 앞에 뭐가 따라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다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둘째는 첫째보다 둘째가 더 약한 게 아니에요. 첫째와 둘째는, 둘째는 그와 같으니 첫 번째와 같다 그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마음 다해서 목숨 다해서 힘을 다해서 사랑하듯이 둘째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 좀 더 구체적으로 주님 말씀해 주셨죠. 예, 내 몸과 같이. 우리가 내 몸을 얼마나 아끼고 얼마나 사랑합니까? 얼굴에 무슨 흠이 있고 결점이 있으면요, 거울 보고 막 이렇게 다듬잖아요. 여러분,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 일곱 자식 키우는 동안에 정말, 예, 자식 일곱을 키우는데 자기 몸단장 할 수가 없잖아요. 예? 막 그냥. 그런데 우리 어머니도 여잔지라 어디 외출하시려면요, 거울 앞을 떠나지가 않아요. 우리 어머니도 막 바르고, 그래서 우리하고 같이 있을 때의 모습과 어디 외출하는 모습이 <laughs> 완전히 달라요. <laughs> 난, 우리 어머니도 그렇게 단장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자기를 아끼니고 자기를 사랑하니까 그렇잖아요. 키가 작으면 키 높이 구두를 신는 거예요. <laughs> 예? 추우면 따뜻한 옷 입고, 더우면 시원케 하고, 배고프면 밥 먹고. 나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 사랑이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자기만 사랑해. 남은 아니야. 남은 아니야. 남은 해코지하고, 남은 욕하고, 남은 미워하고, 자기만 사랑해. 그게 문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웃도 내가 내 몸을 아끼고 귀히 여기고 사랑하듯 그 사람 또한 귀한 사람이니, 하나님이 그도 사랑하는 사람이니 내 몸처럼 남도 이웃도 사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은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는데 네 가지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읽으면서 한번 찾아보세요. 다 같이 시작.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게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우리가 진리를, 진리를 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잖아요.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잖아요. 그러니까 진리를 순종하고 말씀 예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 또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영혼이 깨끗하게 된 사람들, 다시 말하면 성도들이잖아요. 크리스찬들이잖아요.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사랑해야 되나? 첫째, 거짓이 없어야 돼요. 위선은 안 돼요. 그 다음에 마음으로 사랑해야 돼요. 그 다음에 뜨겁게 사랑해야 돼요. 넷째는 피차 사랑해야 돼요. 일방적 사랑은요, 지쳐요. 힘이 빠져요. 내가 사랑한다면 그도 사랑해주고 이래야 되지. 일방적 사랑은 힘이 약해지니까 서로 서로 피차 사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십 계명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하나님 사랑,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사람 사랑이지, 이웃 사랑이잖아요. 사랑 없는 크리스찬은요, 크리스찬 아닐 수가 있어요. 교회만 다니고 불신자와 같으면 그 사람의 믿음은 증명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뭐냐 하면은요, 엉뚱한 걸 사랑해요. 그래서 고통하는 시대가 된 거예요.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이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한대요. 자기 사랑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죠. 그 당연한 거죠. 그런데 이웃도 그렇게 사랑해야 되는데 이웃은 안 사랑해. 그 다음에 사랑치 말아야 될 돈은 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을 해야 되는데 돈을 사랑하다 보니까 하나님도 사람도 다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돈 생긴다면 신앙도 팽개쳐버려요. 돈 버는 일이라면 사람도 그냥 확 그냥 이렇게. 그게 여러분 무섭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있죠. 사 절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사 절 시작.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쾌락을 자기 육신 이거 몸뚱아리 좋게 하려고, 즐겁게 하려고 하나님보다 더 쾌락을 좋아하는 거죠. 술 먹고 하는 거 다 쾌락이죠. 춤추고 하는 거 다 쾌락이죠. 먹고 노는 거 다 쾌락이죠. 오락을 즐기는 것도 오락이 나쁜 건 아닌데 결국은 오락을 즐기는 게 하나님보다 더, 우리 젊은이들은 뭐 게임 뭐 이런 거 하나님보다 더 게임이 좋고, 예? 하나님보다 술이 더 좋고 하나님보다 돈이 더 좋고 이런 게 다 문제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그냥 자기 사랑하고 돈 사랑하고 쾌락 사랑하다 보니까 아유 혀가 뭐 몇 개인지 몰라. 두 개만 괜찮게 막 시대더라. 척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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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그때 아침 저녁으로 막 혀를 막 갈아 끼우면서 어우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아요. 우리는 목사는요 항상 성도들하고 많이 살고 이러다 보니까 잘 모르는데 가끔씩 불신자를 대한다든가 또 가끔씩 교회 안에도 막 못된 사람이 있잖아요. 혀 바꿔 끼우는 사람, 앞뒤 다른 사람, 확 돌변하는 사람, 어우 무섭죠. 사람을 조심하라. 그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율법과 온 율법과 선지자의 대강령, 대주제, 주제목, 주핵심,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 뜨겁게 하실 수 있기를, 용솟음치듯이 심장처럼 펑펑 솟아나는 이 뜨거운 사랑으로 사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